자, 이번 단원은 무리식과 무리함수입니다. 유리식처럼 무리식도 무리함수도 똑같은 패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무리수, 무리식, 무리함수. 그런데 예전보다 훨씬 더 간결해지고 이뻐졌네요. 예전에는 이중근호라고 해서 루트 안에 루트가 있었거든. 근데 그거는 없어졌어. 이제 너네 안 다뤄. 한참 전부터 안 다뤄. 거의 이중근호는 선생님이 학원 하던 초창기 때는 바야흐로 이천십 년도도 되기 전. 너네 몇 년생이니? 어? 공구야? 아, 그래? 아, 너네 공구 년생이야? 아, 내가 이천구 년도 때부터 학원 일을 시작을 했는데 내 나이가, 니네 나이가 곧 나의 이제 연차가 됐구나. 너무 슬픈 일이 됐네. 너네들도 이제 스무 살이 되는, 돼가고 있을 거 아니야. 슬프다. 이씨, 왜 말을 안 들어, 저. 전화하고. 무리식, 무리함수. 아마 무리함수 설명은 오늘은 할 수 있을까? 좀 보는데. 무리식, 무리수로 된 식이야. 무리수가 뭐야, 건이야?
계속 안 끝나는.
뭐 순환소수? 동윤아, 무리시, 무리수가 뭐야?
네?
무리수.
분수 말고 분수
응? 어, 유리수가 아닌 거. 음, 그럼 허수도 무리수야?
그건 아니에요.
분수가 아닌 게?
수직선 평면처럼.
수직, 오, 실수 중에.
네.
어, 되게 어렵게 표현하는 거. 어. 무리수가 뭐야? 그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수, 무리수지. 어. 그래서 우리가 무리수를 표현할 때 어떤 기호를 씁니까? 제곱근이라는 녀석을 쓰죠. 루트를 씁니다. 루트. 근호라는 걸 쓰죠. 그 녀석이 무리수야. 근호를 사용한 수잖아. 그러면 그 무리식은 근호를 사용한 식이다. 즉 우리가 분수식은 분모에 식이 들어있었다면 얘는 어디 안에 식이 들어있을 때? 루트 안에 식이 들어있을 때 얘를 무리식이라고 합니다. 무리식의 특징이 있어요. 얘는요, 우리가 다 실수의 범위에서 하기 때문에 이 녀석을 표현하기 위해선 이 안에 있는 녀석이 항상 영보다 어때야 돼? 크거나 같아야 돼. 요 녀석 갖고 갈 거야. 별거 없지? 그러면서 밑에 보면은 무리식의 계산에서 백이십, 백칠십육 페이지에 제곱근의 성질, 우리가 아는 성질, 분모의 유리화, 우리가 아는 유리화. 별거 없지? 끝. 그러면 우리가 유리식에서 뭐가 중요했냐면 부분분수가 되게 중요했거든? 그럼 무리식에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유리화가 겁나 중요해. 유리화. 무리식에서는 유리화가 겁나 중요하고, 그 다음에 유리화 했더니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가 뭐 루트 x 더 빼기 루트 x 마이너스 일, 루트 x 더하기 일 빼기 루트 x 이런 식으로 해서 유, 부분분수처럼 막 지워지는 이런 녀석들을 우리가 구하게 될 거야. 결국 유리식이나 무리식이나 뭐 하는 녀석이 중요하다? 지워서 푸는 녀석이 중요할 거야. 자, 일단 얘는 무리식의 계산이라고 해서 이 녀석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으니 얘는 다짜고짜 x에다가 루트 삼 집어넣잖아요? 그럼 루트 안에 루트가 있는 이중근호가 됩니다. 너희들이 이중근호 안 배운다고요. 그럼 그렇게 문제 풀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된다라는 거야. 그럼 뭐 하자? 유리화하자. 유리화하자. 합차 공식을 이용해야겠지? 그럼 얘만 곱해줄 거야? 아니야. 얘도 곱해줄 거야. 이렇게. 그럼 분모는 합차 공식이니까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으로 나올 거고, 분자는요 완전 제곱식이니까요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두 배의 두 녀석의 곱 더하기 뒤에 거의 제곱 이렇게 된다고요. 곱셈 공식 못하는 거 아니지? 얘랑 얘랑 지워지고 분모는 이 분의 얘는 이 엑스 빼기 이 루트 얘랑 얘랑 곱하는 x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기겠다. 이로 약분하면 얘는 x 마이너스 루트 x 제곱 마이너스 일이겠다. 그런데 x가 뭐니깐요? 이제 루트 삼이니깐요. 루트 삼 빼기 루트 삼 빼기 일이겠다. 이렇게 푸는 녀석이에요. 귀찮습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필수 일 번만 나와있죠. 그 다음 무리함수에 대한 이야기만 할 건데 어차피 예제는 안 풀 거라. 그래서 프린트를 일부러 안 했어. 무리함수는, 유리함수는 뭐랑 뭐 기억하라고요? 점근선과 방향성. 점근선과 방향에 대해서 궁금해야 되고, 얘는 시작점과 방향이야.
왜 시작점이 존재하냐면요. 얘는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영보다 뭐 해야 되니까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요것 때문에 될 수 없는 숫자가 있어. 음수를 만드는 애들은 그래프로 표현할 수가 없어. 허수니까. 그래서 우리가 실수에서만 표현을 하는 거라 시작점이 존재하고 방향이라는 녀석이 등장할 겁니다. 무리함수는 우리가 새롭게 배웁니다. 그래서 그래프랑 개연을 좀 그래프랑 아 뭐라고 하지? 음 대충 그리는 아 이렇게 생겨먹었다 라고 하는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 한번 갈 겁니다. 선생님 나이를 먹더니 이제 어 단어의 기억이 잘 안 나. 원장님하고 맨날 퇴근하고 이야기를 들어도 아 그거 있잖아요 그거 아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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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그러고 있어. 상태가 안 좋아졌어. y는 a의 루트 a의 a의 루트 bx 요 녀석을 기본꼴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우리 책에는 훨씬 더 쉽게 이 a 대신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만 사용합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얘도 표현해 볼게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할까? 그냥? 나쁘지 않아. 왜? 이 녀석의 a 값은 누가 만들 수 있으니까? b가 만들 수 있으니까. 자, 요 녀석 플러스 루트 bx는 요쪽 라인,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루트 bx라고 하는 녀석은 아랫 라인입니다. 자, 첫 번째 b가 영보다 클 때는요. 원점에서 시작합니다. 얘는 x가 영일 때 y가 영이니까요. 오른쪽 위를 향해 가는 요런 그래프 요렇게 꺾입니다. 그렇다고 얘가 줄어드는 건 아니고요. 조금씩 조금씩 커지는 그래프예요. 요렇게 커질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아이씨 귀찮아. y는 a 루트 bx. a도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클 때. 그런데 요 녀석이 이렇게도 그리겠지만 얘가 마이너스 붙은, 즉 a라고 해서 a가 영보다 작잖아요. b는 영보다 크고, 그러면 얘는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여기서 이렇게 대칭인 녀석으로 그려집니다. 얘 대칭인 녀석으로. 뭐가 결정하는 게 a가 영보다 크면은 위를 결정해주고 a가 영보다 작으면 아래로 그리겠다라고 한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어? 그런데 그럼 이 b의 부호가 결정하는 건 왼쪽으로 그릴 거냐 오른쪽으로 그릴 거냐로 결정을 합니다. 즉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작으면요, 이 녀석이 뭐가 되니까 마이너스가 붙은 애가 되니까 x가 양수면 루트 안에 음수가 생겨요. 그래서 이쪽 일 사분면이라든지 사 사분면의 그림을 그릴 수가 없어. b가 음수면 누구도 음수여야 돼? x도 음수여야 돼. 그래서 왼쪽으로 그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둘 다 영보다 작으면 이렇게 그려지는 녀석이 돼서 이 네 가지의 그래프가 가장 기본적인 기본형이 됩니다. 이 녀석을 가지고 이 점을 뭐 하겠어? 평행 이동시키는 거야. 어떻게? y는 a의 루트 b로 묶은 x 마이너스 p 더하기 q 이렇게 생기는 거지. 그럼 이 녀석의 시작점은 p, q고 a의 값이 양수면 위로, a의 값이 음수면 아래로, b의 값이 양수면 오른쪽으로, b의 값이 음수면 왼쪽으로. 그래서 우리는 뭐만 잘 기억하고 이번 시간 마무리할 거냐면요, 이렇게 표현했을 때 a가 결정한 루트 앞에서 결정하는 거는 위냐 아래냐를 결정해주고, 루트 안에서 결정하는 부호는 왼쪽이냐 오른쪽이냐를 구분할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 위, 오른쪽 아래, 왼쪽 위, 왼쪽 아래 이런 식으로 표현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거야 라는 걸로 무리함수를 들어갈 거야. 언제? 토요일날. 그래서 토요일날 진도는 끝날 겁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숙제는 우리 연습 문제는 풀어보시기 바래요. 연습 문제랑 필수 체크. 토요일날 몇 시라고요? 여덟 시에 만날 겁니다. 어, 이번 괜찮아요? 여덟 시? 어.